네, 비 올 때 쓰는 카메라 덮개입니다. 그래서 지금 색깔은 두 가지, 빨간색하고 이렇게 회색 색깔의 두 가지 덮개가 있고, 보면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케이블 고정하는 곳, 여기 고정하는 홀더를 꼽는 곳, 그리고 앞에 카메라 렌즈를 잡아주는 부분, 이렇게 홀더 이렇게 생겼고요. 빨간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안쪽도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사용법은 캠코더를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 캠코더에. 그래서 안에다 렌즈 부분에 껴주고 여기를 밑을 살짝 당겨서 넣어주시면은 네, 이렇게 딱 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렌즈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고, 이 동그란 부분에 딱 맞춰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부분이 여기에 딱 걸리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끝까지 뒤로 당겨주고 여기에서 이걸로 딱 잡아서 케이블 잡는 걸로 잡아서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이게. 그리고 옆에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해서 카메라를 촬영할 수 있게, 그래서 전혀 이제 카메라 렌즈 범위에 걸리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이제 뒤쪽, 앞쪽에는 렌즈 후드 쪽으로 비가 들어오지 않게 이렇게 후드를 만들어 준 거고, 뒤쪽 부분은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냐면, 뒤쪽 부분은 지퍼백이 있습니다. 이 지퍼백. 지퍼백이 이게 제일 큰 사이즈고요. 이게 제일 큰 사이즈의 지퍼백을 한쪽 면을 이렇게 틉니다. 한쪽 면을. 네, 이렇게 튼 다음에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싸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고무줄 걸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고무줄 걸 수 있는 이렇게 홈이 만들어져 있고, 여기다 고무줄 딱 걸 수 있게 해서 이걸 이 안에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예, 고무줄 이렇게 걸어서 넣어주게. 반대편도 이렇게 걸어서 안쪽으로 이걸 넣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만 해줘도 뒤쪽으로 이제 절대 비가 들어가지 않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펴고 케이블을 여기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케이블 고정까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케이블 고정법은 여기 케이블의 끝단, 그래서 케이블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케이블에 이 HDMI 선을 먼저 이쪽에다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열어서 여기다가 HDMI 단자를 이렇게 꽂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당히 길이를 조절해줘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이고, 반대쪽은 리모컨선. 그래서 리모컨선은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당겨서 살짝 덮어주시거나 하면, 네, 이런 식으로 카메라에 그대로 고정하시면 돼요. 그러면 카메라가 절대 비에 젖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람에 빠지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비닐을 조금 더 당겨 가지고 이 안을 이렇게 정리해서 깔끔하게 비닐만 정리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넣어서 정리만 해주시면은 카메라가 절대 비에 젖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되셨죠? 네.